호흡을 통해 들어온 공기는 기관과 기관지를 지나 폐포로 이동한다. 이때 산소는 폐포로 전달되고 이산화탄소는 날숨을 통해 밖으로 배출된다. 이 과정에서 흡연이나 각종 먼지, 대기오염으로 인해 깨끗하지 않은 공기가 기도에 유입되면 기도 내에 염증이 생기게 된다. 이에 따라 기도는 좁아지고 폐포는 탄력을 잃게 되며 호흡곤란과 기침, 가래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. 폐 기능이 감소하는 이런 증상이 수개월 이상 지속되는 것을 만성 폐쇄성 폐 질환 COPD라 한다.